그러면 이 큐브아트를 초보자들도 따라할 수 있나요?
어, 일단 이해만 한다면은 다 따라할 수는 있어요.
아, 이게 그 움직이는 블럭만 알면, 아, 바뀌는 블럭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럼 바뀌는 블럭에 해당되는 공식이 있겠네요.
네.
음, 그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라- 라투스 그 센터 공식인데,
자, 예. 예, 잠깐만요. 제가 키울게요. 아, 키워서, 자, 이거 옛날에 조금 뒤로 미루고, 자, 자, 제가 이렇게 맞출게요.
음, 이거 기본적으로 이 조각과 이 조각을 바꾸려면은 이 조각을 올려주고요.
이렇게. 자, 네.
그 상태로 이걸 해서 이거 빼주고, 다시 해서 이거 내려주고, 내려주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돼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 조각하고 이 조각이 이렇게 바뀌는 걸 얘기하네. 자, 이 조각, 이 조각 바뀌는 건데요.
삼, 삼으로 이, 이 공식을 생각하시면 돼요.
예, 삼, 삼으로 가면은,
이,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것도 똑같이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아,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오, 그래요?
네,
그러면 그 조각 말고 딴 조각은 어떻게 해요?
어떤 식으로.
그 옆에 있는 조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옆에 있는 조각도 똑같이 여기 이 조각이라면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예, 예. 오, 그러니까 바뀌는 조각이, 바뀌는 조각이 여기 있는 조각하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 조각하고 여기 있는 조각, 여기 있는 조각하고 여기 있는 조각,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면 안에 있는 것도 바꿀 수 있어요?
네.
네, 안에 있는 거 어떻게 돼요?
안에 있는 것도 올리고,
올리고,
이 조각을 바꾸려고 한다면 올리고, 이게 여기 있잖아요.
예.
이거 그대로 올려주는 거예요. 같은 자기가 바꾸고 싶은 조각을.
아, 바꾸고 싶은 조각을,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조각하고 이 조각은 바뀌었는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조각하고 이 조각은 못 바꿔요?
정확히는 네, 이건 기, 기본적으로 고정된 위치가 있기 때문에.
아, 얘하고 얘가 바꿀 수가 없는 조각이구나.
네,
<laughs> 그럼 이렇게만 바뀐, 이런 식으로만 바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거랑 이거가 바뀌는 게 아니고 여기 있던 조각이 여기로 오고 여기 있던 조각이 여기로, 여기 있던 조각이 여기로, 이렇게 한 단 교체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세 개가 바뀌는군요.
네.
아, 세 개가 바뀐다. 오, 그렇게 되는구나. 예. 그러면, 자, 요 칠칠칠 가지고, 자, 칠칠칠 가지고, 자, 이 조각을, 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이, 어, 자, 공식이, 공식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보여주면은, 예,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리고 해서 올리고
내리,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고, 돌려서 내리고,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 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바뀝니다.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러면 초보자들도 천천히 해갖고 바뀌는 조각들을 움직이고 하면은 이 가능하겠네요, 얘가.
네, 네, 네,
어, 그러면 어떤 조각하고 어떤 조각하고 바뀌는지만 알면 되고.
네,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세 개가 바뀐다 그랬으니까 이거하고 얘하고 바뀌면 얘하고 이렇게 세 개가 바뀐다 봐야겠네요.
네,
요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인가요?
네, 네.
이렇게, 요렇게 세 개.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바뀌겠네요. 그게 되나요? 여기, 여기,
아, 여기랑 여기랑 여기요.
아, 여기랑 여기랑 여기. 아, 이게 앞에 하고 위에 하고 이게 똑같잖아요.
아, 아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맞네요.
맞나요? 맞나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
네.
자, 맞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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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바뀐다라고 보면 되네요.
또 헷갈렸어요.
아, 그래서 자, 어쨌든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쓰리디 퍼즐이에요. 삼 차원 퍼즐이니까 공식을 쓰면은 블럭이 세 개가 바뀌는 건데, 예, 세 개가 바뀌는 건데 그 세 개가 바뀌는 것의 위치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패턴을 만들 때나 이렇게 그, 글자를 만들 때 헷갈리지 않겠네요.
네, 네. <clears throat> 꼭 그럴 필요는 없고, 어차피 두 개를 같이 만들기는 어렵거든요.
예, 예.
그냥 여기, 여기면은 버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다가만 만든다는 생각으로.
아, 두 개를 같이 만들기 어려우니까. 예. 예.
그러면은 그냥 조각의 이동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거에서 여기로 옮겨지면.
아, 그러면은 실제로 아까 이거 본 것처럼 여기 이렇게 얘는 지금 하트가 여섯 조각, 여섯 면이 다 돼 있거든요.
네.
이렇게 여섯 면을 다 똑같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만만치 않겠네요.
아, 이거는 그 일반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삼삼에서 아까 전에 보여주셨던 거 이거 있잖아요.
예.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
예, 예, 예.
이걸로, 이걸 응용해서 하는 거예요.
아, 얘는 그, 어, 여섯 개가 다 모양이 똑같으니까.
네.
아, 이렇게 여섯 면이 똑같을 수 없는 애들은 그렇게 하기는 어렵겠네요.
네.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걸로.
아, 아, 그걸 보여준 거로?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이게, 어, 이런 이 큐브 아트에 해당되는 재미도 좀 있네요.
네.
오.